김범식 조직행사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부회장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조직과 행사 부회장을 임명받은 김범식 인사드립니다. 네, 무척 바쁜 토요일, 참으로 할 일도 많은 토요일, 시간을 다스려가면서 또 거리를 초월하면서 이렇게 대한민국지식포럼 185차 행사에 참여해 주시고 많은 정성과 깊은 힘을 모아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공지사항 첫 번째입니다. 대한민국지식포럼 시인대학에서 시쓰기 과정 8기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7기생 수업 중이고요. 8기생을 미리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박종규 지도 교수님께 문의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세계 민속춤 교육과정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춤에 대한 관심을 갖고 또한 이에 대한 배움을 하고자 하신 분들 교육과정 개강 23년 5월 4일입니다. 박규리 교수님 오늘 행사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셨죠. 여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기상품 홍보 접수로 김재사님, 김기수님, 박상채님 이렇게 지식포럼에 홍보 의뢰 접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지식포럼 모든 정회원들은 우리 지식포럼 행사할 때 항상 자기 사업에 대한 홍보 내용을 전단지로 준비해 가지고 오셔서 한 100부 이상 해 오셔야 되겠죠. 아마 다음부터는 한 150부 정도는 준비해 오셔가지고 미리미리 이렇게 나눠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홍보비는 10,000원이 되겠습니다. 접수 당일날 오전 11시 안에 오시든지 미리미리 전화로 예약하셔도 되겠습니다. 나눠드린 그런 모든 유인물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여러모로 각자 자기의 재능을 기부하시고 각자 가지고 있는 예술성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185차 대한민국지식포럼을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 4월 포럼 4월 29일입니다. 토요일이죠. 항상 2시부터 시작하지만 한 30분 전에 오셔서 사진도 찍고 또한 많은 우리 회원들과의 덕담과 정겨운 시간을 갖도록 하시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이왕에 오셨다 가시는 길에 여기 대한민국지식포럼에 오신 모든 분들은 전국에 퍼져 있지만은 전문성으로나 모든 면에서 리더들이시기 때문에 가는 곳곳마다 리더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 지식포럼에서 한수 배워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있습니다. 자, 5월 대한민국 지식포럼의 행사는 여러분들이 좀 이 공간보다는 좀 마음 활짝 열고 넓은 자연, 대자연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5월 지식포럼은 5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야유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철원 쪽으로 할 것입니다. 고석정을 비롯하여 DMZ도 있고요. 많은 역사의 문화가 흐르는 그런 곳으로 야유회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들은 수일 내로 공지사항으로 올려드릴 것입니다. 모든 분들이 참석하셔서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이렇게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